안녕하세요. 중고차 미성사 김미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피디님 오기 전까지 변신을 먼저 해보면서 얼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하도 수리비 많이 나온다, 어, 뭐 수입, 오래된 수입차 찍는다, 너나 타라 막 이래가지고 가격도 괜찮고 상태도 좋은 국산 세단을 여러분들한테 준비를 해서 이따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피디님 오기 전에 얼른 제가 어, 너무 상태가 말이 아니라서 얼른 조금 변신을, 사람다운 모습으로 변신을 조금 해가지고 얼른 촬영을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랑 저만 보는 거예요. 이런 모습은 처음이죠? 너무 민망하네. <laughs> 근데 여러분, 요즘에는 미디어 세상 아닙니까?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그런 것처럼 이런 차도 있고 저런 차도 있고 그런 걸 때 보여드리는 게 제일 아니겠습니까? 손에 끌고 다니면서 막 이거 마냥 저거 봐라 이거 봐라 저거 막 이렇게 허위가는 것도 아닌데 좀 귀엽게 좀 봐주십시오. <laughs> 그리고 또 유니크하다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또 누가 사기당했다고, 또 누가 사기당했다고 하면 전화 주세요. 제가 바로 달려갈라니까. 근데 요즘엔 잘 없죠? 우리 시청자분들이 또 제가 또 열일해가지고 많이 똑똑해지셨잖아요. 그럼 얼른 어, 어, 초발초발을 조금 해보고 피디님 오기 전에 빨리빨리 변신을 해가지고 사람다운 모습으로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빨리빨리 준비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멋지고 예쁘고 상태 좋은 국산차 하나 보여드리러 가볼게요. 짜잔! 회사 오자마자 바로 시작해버리기.
<laughs> 아, 무슨 보자마자 캠키라 그래요. <laughs> 인사부터 좀 하죠. 안녕하시죠?
아, 그렇지, 그렇지. 인사를 까먹었구나. 아니요, 아니요.
음.
일단 빨리 차, 빨리 차, 차한테 가자.
아, 지금 바로 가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더 뉴 케이 세븐입니다. 인기 제일 많은 블랙 색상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스펙부터 설명해드릴게요. 더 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십사 년 십이월식이고요. 십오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사만 삼천팔백 킬로미터 정도 되었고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 없고 용도 이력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바로 상태부터 확인해 보실게요. 어, 뭐 그냥 기아의 패밀리 룩이죠. 이렇게 그릴이랑 앞에 전면 카메라까지 달려있는 모습 확인이 되시고요. 라이트 보면 이렇게 쫙 백탁 현상 없이 아주 엘이디로 이렇게 쫙 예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동, 전동이네. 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뒤로 넘어가 볼게요. 기스 없이 아주 반딱반딱하네요.
자, 뒤로 넘어왔습니다. 바로 트렁크부터 열어 제껴 볼게요. 전동 트렁크는 빠져 있어요. 이렇게 버튼으로 눌러서 열어보면은 예, 어마어마하게 그냥 넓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네요. 어우, 스크래치 없어요. 너무 깨끗하다. 자, 이렇게 후레쉬 비춰서 보면은 스크래치 없이 잘 유지관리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시고요. 공간은 뭐 여러분들 너무 차량이 워낙에 인기 좋은 세단이다 보니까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되겠죠. 골프백 정도는 뭐 기본으로 하나 정도 무난하게 들어가고 두 개도 여유 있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에 내부 옵션 보러 가실까요? 자, 도어부터 보시게 되시면 여기 오토 전동으로 이렇게 오토 사이드미러 버튼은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동 개폐 장치랑 auto door closing은 앞열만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자, 핸들 좌측으로 보시게 되시면 차체 제어 장치랑 계기판 화면 밝기 조절 장치랑 더 밑으로 내려가면은 주유구 버튼이랑 트렁크 버튼이랑 풋브레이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실주행거리는 십사만 삼천팔백오십육 킬로미터 되었습니다. 자, 핸들 상태 보시게 되시면 여기 지금 커버가 씌워져 있어요. 그래서 그 안으로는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버튼들 보시면은 여기는 뭐 미디어 볼륨 버튼, 모드 버튼 있고, 여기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랑 핸즈프리, 그리고 밑으로는 이제 모드 버튼, 전화 받기, 끊기 버튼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쪽 오른쪽으로 오면 버튼 시동 보이시고, 센터 fascia로 오면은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 그리고 around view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오면 가운데 이렇게 시계가 존재감을 뽐내고 있고요. 왼쪽으로는 비상등이랑 에어컨 바람 세기랑 뭐, 뭐 이렇게 저렇게 auto off 버튼 있고, 오른쪽으로는 모드 버튼, 듀얼 버튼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더 밑으로는 라디오, 디엠비, 내비게이션 버튼들 장착이 되어 있고, 밑에는 이렇게 자그마한 수납함이 있고요. aux 단자, 유에스비 단자 확인하고 계십니다. 기어봉 밑으로 내려오면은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랑 around view 버튼 보이시고요. 그 옆으로 컵홀더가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더 밑으로 내려와야지 이렇게 전자 감지기, 전방 뭐 후방 감지기랑 오른쪽에 핸들 열선이랑 일열에 열선, 통풍이 전부 삼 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일열에 전부 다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자, 전체적인 센터 fascia 상태를 보게 되시면은 너무너무 깔끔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들어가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상태를 한번 볼까요? 가죽 상태도 너무너무 좋아요. 블랙으로 이렇게 기본으로 아주 관리, 유지관리 편한 블랙 시트 들어가 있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전 좌석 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태가 아주 깨끗한 편이죠.
자, 이제 앞에 다 봤으니까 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공간은 여러분 너무나 유명하고 인기 좋고 패밀리카로 유명한 케이 세븐이기 때문에 따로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상태, 유지 상태만 먼저 보여드리면 가죽 상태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등받이도 크게 상처 없이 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에 장착되어 있는 옵션으로 확인을 해보자면은 여기 볼륨 조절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뒷자리도 열선 이 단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열어보면은 어, 생각보다는 큰, 네, 손바닥, 쫙 핀 손바닥만한 수납함이 공중 들어가 있고요. 여기 또 시가잭 하나 꽂아서 이렇게 충전기로 쓸 수 있는 옵션이 이렇게 딱 돼 있고, 아까 트렁크에서도 살짝 보였지만 스키스루 옵션도 장착이 들어가 있습니다. 히히. 전체적으로 아주 유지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깨끗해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더 뉴 케이 세븐 모델로 만나보셨습니다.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모델이었었는데요. 자, 얘가 지금 주행거리가 십사만 정도 됐잖아요. 보통 일 년에 이만 타시는데 요거는 일 년에 한 일만 킬로 정도 타고 보시면 돼요. 그럼 그렇게 키로수가 많은 편은 아니죠. 그래도 십만 이제 넘었으니까 요거 차량은 어, 웬만하면 십만대 그때쯤이면은 이제 뭐 오일도 갈고 해야 되는데 하시잖아요. 이 차량 미션 오일까지 다 교환이 돼 놓은 상태니까요. 자, 오늘 보신 매물의 차량 가격 바로 말씀드릴게요. 칠백육십, 칠백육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자, 칠백육십만 원의 더 뉴 케이 세븐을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오일이 이이일삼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한 전차동 보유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늘상 말씀드리지만 대차도 가능하고 폐차 대행도 가능하고 보험도 가능하고 할부도 가능하고 전액 할부 가능한 거죠. 탁송 거래도 가능하고 당일 <laughs> 출고도 가능합니다. 모두 모두 안 되는 거 없는 요즘 세상이니까요. 많이 많이 연락주세요. 그럼 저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니까 저는 또 열일하러 가볼게요. 안녕!